<laughs>
<laughs>
우리 멜빵님 누가 괴롭혔어요.
철저하게 교육당했어.
우리 멜빵님 같은 파티도 아닌데.
<laughs>
야, 보이사 너 성성 거 잘한다.
우리 몽갸님도 아니고 우리 멜빵님.
아, 기아님이 훨씬 더 고소하지.
보셨죠 멜빵님, 이겁니다.
이거 문어 삼 렙 가는 것도 조금 빡센데요.
어.
저 검은 장미단 갈 수도?
오케이.
아이템이 너무 썩어가지고.
아, 씨발, 진짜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씨발. 야, 셋째야.
네?
그, 그, 트래블러 팔고, 그 스펙업 하라니까.
그니까.
응, 구라벨 팔고.
뭐야, 나갔어.
앞에서 하고 싶다며.
트래블러는 좀 부럽네.
와, 캐릭터 갑자기 캐릭터 갑자기 진짜.
어, 이때는 미라한테 질 거예요? 한 번 더 해야지.
우와.
아니, 이 사람 라벨이 왜 이렇게 많아?
제발 팔게 해주세요.
와,
와, 얼음 조각도 있어?
돈이 없어요.
아니, 그 원래 좀 보는 거 좀 좋아했잖아.
확실한데요? 점점 심으셨네.
형님 제리 제리 필요해요 그러면?
오, 오, 다시 살아났어.
어. 어...
그러면
쓸, 안 쓸 것 같아요. 안 쓸 것 같아요. 패스 패스.
일 try 더 가자.
오케이.
못 버틸 것 같아요, 저 진짜 제리로.
오케이.
그래, 셋째야, 그, 어? 그, 호련님 돈 그만 받고 이제 너 혼자 스스로 일하는 그런 그림을 보여줘야지.
아, 그쵸, 그쵸. 지금 혼자 해보려고.
아, 근데 본인이 많이 해야 이게 좀 좋아요. 메이플 하기에도.
그럼요. 그럼요, 그럼요.
본인이 연습을 해야 돼요.
후, 비슷하다.
장미 간다고요?
아, 근데 나도 처음에 이십일 깰 때 한 여섯 시간 받았어요.
네?
여섯 시간이요?
네.
방금 선배님 웃으면서 아 그건 좀 이런 느낌이었는데.
어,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진짜.
혹시 그때는 컨트롤을 못 하셨나요?
와.
네?
예. 뭐라고요?
뽕님?
컨, 그때는 컨트롤 못
응? 네?
검, 검장단?
하셨나요?
그때는 족밥이었습니다.
저 잘 모르겠습니다. 검장단도 있어요.
<laughs>
<laughs>
야, 엄청 센데? 이야, 대박이다. 음.
저 일단은 패스 그냥 안, 아무, 안 잡아주셔도 돼요.
근데 한쪽에다 다 박으면은 피가 다 차는데?
아, 잠시만요.
맞아요.
그래, 그래, 이제 스페이스가, 어, 그치, 그치.
이러면은 다음 권능까지 못 받겠는데?
오십 초에 올 거야, 오십 초에.
어, 어떻게 이겼지, 나?
아니네, 빡빠지네. 개쎄네.
체인이 있나?
어, 나도 존나 약한데 왜 이겼지?
오 초 남았다. 오 초 뒤에 온다.
아, 비숍 너프 해야겠는데?
그건 맞음.
자, 이제 온다?
옮겨, 옮겨, 옮겨.
스페이스바.
오, 아니, 잘하는데?
그렇지, 그렇지. 싫어, 이것도 못하면 이 패를 어떻게 가지?
<laughs>
아리우스.
그것도 맞죠.
아니, 잘하는데요?
아, 잘하네.
오, 윌천재인데, 윌천재.
어,
이 정도면은 옛, 옛날에 나보다 잘하네.
오케이, 저 정복자.
크게 되시겠어?
아, 오케이.
옥니, 정복자야?
아,
어, 네.
어디를 정복했어?
쓰리의 마음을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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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하구만.
저 쏘고 싶다.
<laughs>
뭐지, 갑자기 돌직감 진짜 급상승했어.
조용히 나 자유시간 얼마 안 남았어. 씨.
응.
어,
정복자, 오케이.
재영님,
네.
너도 형 마음 정복자 해도 네, 알겠습니다.
칠.
<laughs> 아직 말 다 안 끝난 것 같은데?
<laughs>
아, 아직 안 끝났는데? 오케이.
한 칼에 그냥 끝나버리네.
바로, 데스폴트,
님 그거 그만 치셈. 왜 이래 자꾸 치는 거임.
바로 데스폴트 부숴버리시네, 그냥. 응, 안 돼.
어, 어, 잘해봤다.
오,
여기서 대, 여기서 대성공하면 되는 거야?
오케이 갔음 님. <laughs>
<laughs>
그렇죠.
그치, 그치.
그럼 몇 개예요, 저가?
이론상.
아니, 마이링이 팔린 거 없네, 왜?
삼백 개.
삼백 개?
저녁만 올랐나? 팔, 팔린 게 없는데?
이번에 문어 육 레벨 가면은 이거 헥사 쓰리 열 수 있음.
야, 삼백 개는,
우리 점수 괜찮은 거 맞음, 이거? <laughs>
아, 지금 너 한 판 더 해야 되나? 체인님 몇 시에 주무세요?
저 뭐, 한 판 더 하고 자죠, 뭐.
나 문어 사 레벨 아니야. 아, 사 레벨.
응.
도박이다.
야, 셋째 열심히 한다.
오! 저격수 나왔다. 개꿀.
오, 사례 봤어, 나. 또 왔어, 사례.
제발, 오랩 들어가자.
자, 여기서 임지용은 오늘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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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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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랩.
어, 조각?
어?
어, 예, 조각임.
아니, 님들, 천호이님 육 렙 찍었다.
어, 육 렙이네? 나도 해야지, 저거, 씨발.
우와,
어떻게 하는.
와, 옹님 대박이다.
역시 배우는 좀 다르네.
뭐.
아니, 세티야, 너는 신경 쓰지 말고 일이나 잘하.
<laughs> 아니. 아, 알겠습니다.
응.
저도 할게요. 이거 누를게요.
그죠? 아니, 옹님, 저거 조각 아니야?
맞아.
조각이면 그냥 받아.
어,
그거,
괜히 또 사 레벨 됐다가 패가 망신하지 말고.
응, 어.
그럴까요? 아, 근데 아직 여덟 번밖에 안 눌렀는데, 나?
아니, 옹님, 괜찮아.
어?
그런 거 다, 그런 거
여덟 번밖에 안 눌렀다고요?
응.
가고 오래 올 확률? 아, 조카 없어, 옹님. 이제 <laughs> 앞으로 없을 거다.
<laughs> 아, 그 정도야?
응.
아니야, 천재 일호의 기회일 수도 있어.
그러니까 조각이니까 그냥 받고 다음 거를 해봐.
아,
다른 거를.
이렇게 했어요. 했어.
어?
이거 보낼게요, 저. 누누.
오케이.
응.
뭔 얘기야, 씨.
받았어, 사십 개.
어.
아, 나 저 파랑, 파랑 거 글 뜬 거 보고 홍님 성공한 줄.
배 아플 뻔했어요?
아, 축하할라 했죠, 저는.
너는 배 존나 아프지?
한 번에 죽지 말라.
어, 거봐, 이제 윌 이거 엄청 금방 끝난다. 야, 그거 흰색이 없다. 빨리, 빨리, 빨리. 또 먹어, 먹어, 먹어.
아,
이거 먹으면 엄청 금방 끝난다. 거봐, 그치, 동도.
맞아요.
이거 오에서 멈추면 뭐 주지 않나, 포인트?
그 도전 점수 옆에 적혀 있죠.
응.
어디 있지? 아, 일, 아.
그거 이제 일 점이라고 있을 거야.
웅근 저 사람 뭐야, 부럽다.
아니, 세친님.
네.
저희 괜찮죠?
하나도 안 괜찮은데.
와, 근데 웅님 그거 육 렙 그거 도전했으면 성공했겠다. 방금 부엌에 있었어.
그니까 저거 내 건데.
어, 트위치다. 제가, 아니, 아니, 아니.
먹고 드려요? 두 번째인데?
주는 거 한참 남은, 어, 내가 먹었다. <laughs> 좀 전에 먹었, 좀, 좀 전에 줬잖아. 안 돼!
어?
그러면, 이거라도 먹어.
나 에르다 도전해볼게요. 에르다는 해도 되잖아, 이거.
그렇죠?
그치? 나는 그거 에르다는 이 렙 정도 해봤어. 종목이 이 렙 정도.
<laughs>
<clears throat>
나쁘지 않네. 뭐지?
응.
아이?
세티야, 너 근데 데커 열 개로 일 편에 그냥 넘어가네. <clears throat>
맞습니다. 삼, 아까도 첫 try 할 때 삼 페이지에서 다 죽었어.
스윙 템플이 안 나옴.
옛날에,
거미줄을
스웨인.
응, 옛날에 나 때는 이 패 때 스티커를 붙여놨어.
짜면 기절하고. 아,
나, 나 때는 나왔다.
<laughs> 나 저거 왜 안 나오나?
우리 때는 일 인? 아, 그니까 일 인, 일 인은 절대 못했고 육 인으로 갔는데 와, 다 같이 다 같이 성공해야 돼.
<laughs>
아,
그 누구 하나라도
저 혼텔,
그렇구나.
아, 그렇네.
혼텔 잡던 시절 아니야?
<laughs>
그냥 그냥 누가 하나라도 손가락 쥐나가지고 십 오른쪽으로 못 가잖아? 그럼 바로 바로 처음부터 다시 잡아야 돼.
와, 이거 왜 이렇게 세, 애들?
으아, 이겼다.
미쳤는데?
사십 점 이거 맞음? <laughs>
끝내보자, 끝내보자.
칠십 번째인데 이 렙인데 이거 어떡함?
총 여덟 번 노래 종 끝.
어, 스웨인 지금 줄게요 그냥.
네, 저 훈련보 사 단계 저 아이템 뭐로 어떤 거 줄까요?
자, 소맨, 소맨님의 이 다시 일 극딜 넣는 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 단계.
아, 무서워.
어, 딘 거이. 아이고 씨.
이거 뭔 노래야?
패션.
약간 애슈, 애슐리 가면 나올 듯한 노래인데?
오. 근데 혹시 극딜 버프 안 올리고 육 쳤어요?
아, 네. 그 반대로 해야 돼요?
네?
<laughs> 그래요?
방금, 방금 내가 뭐 잘못 들었어 방금?
왜? 뭐래?
극딜 버프 안 쓰고 육 쳤어요 이러니까 반대로 해야 돼요 묻는데.
아,
갱,
미안합니다.
괜찮아.
갱클?
괜찮아.
갱클 가지고 있을까요?
네, 다음부터는 극딜 버프 쓰고 육 차 쓰도록 합시다.
저 갱플 안 써요?
아, 알겠습니다.
저요?
아니, 저 안 쓰는데 저한테 물어본 거 아니?
음,
아, 아 갱클 안 쓴다고? 아,
어.
그러구나.
저는 이제 트위치 문도 주면 돼요.
트위치.
보통 귀족은 극딜하기 전에 버프만 올리고 육 차만 쓰잖아.
근데 극딜을 안 올렸어.
우리 팀을 help 한, 한 번도 안 오는데? <laughs>
재정이 안 다셨어. 쓰레기인가 봐, 왠지.
그거 근데 얘는 진짜 얘 피하기 쉽거든? 어, 그치. 이렇게 앞뒤로 아리바리만 잘 피하고. 그, 좀 거미줄에 가면 안 돼.
아, 약간,
거미줄에 가면 진짜
아,
양은 옆에 생기거든요.
아, 맞아. 아, 근데 저기까지 왜 뛰어갔지?
밀격만 안 당하면은 보통 안 넘어갑니다.
방금 죽고 싶어서 뛰어간 거 아니지? 아, 날, 날 간단한 피고.
그런 것 같아요. 네.
에?
제이님,
음, 네.
제가 죄송해요. 실례해서
아닙니다.
역시 선생님이 너무 착하셨어.
생각해 주신 거.
쉽지 않다 이번 판 진짜. 진짜 쉽지 않다.
오, 패턴을 넘겼어.
아이템은 무난하긴 한데.
돈 좀 썼는데.
마인드?
아이, 아파라. 안 돼.
아이고, 열심히도 만든다.
아야. 아, 공활탄이 너무 아파요.
이거 지워야죠.
저 이제 help 가요.
어? 지울 수 있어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지울 수 있어요.
근데?
이제 이제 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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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
아, 여기까지?
아, 돈 써야 되나, 이거 이제? 팔백다섯 짜리 써야 되는데. 이럴 거면 화공했지, 씨.
저 콩알탄은 지울 수 있음.
어, 통화탄 지울 수 있어요.
이건 못 지우고. 이건 지울 수 있고.
어, 저거. 저거 보라 색깔. 보라 색깔을 지울 수 있어요.
어, 이렇게?
으흠.
어, 어, 잘 지우네.
이거 쪼매난 거 못 지워요? 그럼 맞으면 안 돼.
어, 저건 쳐맞으면 안 돼요.
어, 맞아. 이, 이, 이거는 아파요.
저 모데카이저요?
근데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요.
네.
아,
아, 암메사 때문에 그냥 개명 먹어버렸네.
아, 엠버도 깼습니다.
요, 나이스.
나이스.